요즘 이제 모든 스타 팬들의 관심사, 김택용의 군대 입대 확정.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말을 하세요. 프로토스는 정말 끝인가? 제가 봐도 택신이 없으면은 정말 빈자리가 커요. 왜냐면은 이제 택용이 같은 경우는 이제 2007년 이제 3.3 혁명을 일으키고 나서부터 정말 토스의 원탑, 부동의 원탑이었거든요. 이제 아프리카 스타판에 넘어오고 나서도 이제 스폰 전적도 저그전이면 저그전, 테란전이면 테란전, 진짜 택용이가 승률이 가장 높거든요. 김택용 대체할 수 없다. 맞아요. 저그전을 잘하는 프로토스는 없어요. 택용이를 제외하고는. 토스가 언제 끝난다고 생각하세요? 바로 포기했을 때입니다. 이렇게 택용이가 군대에 간다고 해서 절망만 하고 있다면 진짜 저는 토스가 진짜 그때 끝이 생각해요. 저부터 열심히 해서 택용이가 없어도 토스의 빈자리 채울 수 있도록 할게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프로토스에는 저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군대를 갔다 온 현재, 윤철이, 그리고 군면제인 윤종이, 이렇게 아직 어리고 파릇파릇하고 좀 스타일도 독특하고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고 이런 군 문제까지 해결을 한 토스들도 있기 때문에 발전의 여지가 많아요. 스타일이 다 다르거든요. 현재 같은 경우는 사파의 그 윤종이는 모든 토스의 장점만 흡수하는 그런 플레이, 윤철이는 테란전 정말 까다롭게 전술적인 플레이하는 토스의 미래 어둡다고 생각하지만은 않습니다. 물론 택용의 빈자리를 채울 수 없다는 거는 인정을 해요. 그래서 저도 연습하고 있어요. 뭐 연습하고 있냐? 그냥 무난히 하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다크아칸이라던가 이런 새로운 유닛의 재발견을 하기 위해서 많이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옛날 같은 이제 택용이 같은 승률 경기력이 나오지 않더라도 조금 더 지켜봐 주시고, 토스가 숫자가 많기 때문에 믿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사람이 있죠. 송병구. 요즘 폼이 올라오고 있는, 옛날에 그 총사령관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송병구, 오프의 송병구도 있기 때문에 택용이가 갔다고 해서 2년 동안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앞으로 저희 토스들 많이 발전해서 택용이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볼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만 하지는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